안녕하세요. 대구 부산 부동산 스터디 시청자 여러분. 1월 1일자 밤샘 작업을 하고 영상을 한 개 준비를 해봤어요. 2024년 부동산 시장 들썩들썩 신생아 특례 물 들어왔다 노저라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는데요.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저는 이게 계속 평가절하하고 있잖아요. 함께 한번 살펴보시죠. 대구 지역 먼저 한번 부산 같이 한번 살펴보니까요. 대구 지역, 부산 지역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대구 지역 2019년 무렵 입주 물량이 굉장히 적을 때가 있었어요. 17년 여름부터 들썩들썩 끓였어요. 18년도 좀 들썩 끓였어요. 19년도 입주 물량이 적으니까 집중적으로 공략하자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25년도에 입장을 물량을 찾아봤어요. 근래에는 좀 작아요. 뭐 2.3만 개, 뭐 3.5만 개 이런 분위기 속으로 가다가 확 줄어들어요. 그럼 이때 공략을 시작해야 되는데 엄두도 못 내고 있죠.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과거에 뭐 유사한 형태를 찾아보고 그것을 따를 것인지 아닐 것인지 끊임없이 비교하고 분석하는 과정을 거쳐줘야 되거든요. 지금 공략하지 않습니다. <laughs> 2026년 입주 물량은 더 없어요. 공략하지는 않더라고요. 아직까지. 공략하실 분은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 차트 같은 것들 24년도용으로 바꾸는데요. 이 엄청난 시각 정말 밤샘 작업을 한번 해봤었습니다. 조금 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최근 순서로 24년도는 빨, 노, 23년도는 노, 하. 그 다음에는 갈색 계열로 진한 색에서 연한 색으로 최근 연도 순으로 20년, 21년, 20년, 19년, 18년, 17년 이런 식으로 조금 가독성을 높여보려고 합니다. 자, 24년도의 거래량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 관심 포인트죠. 대구 지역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까만색으로 우선 간략하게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언제 모습과 닮아갈 것인가 라는 부분을 살펴봤을 때 22년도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다만 특례로 인한 어느 정도의 효과는 있을 것이다. 네, 그 정도로 관측합니다. 까만색 선 따라가 보시면은요, 특례가 갓 도입되는 시점에 거래량이 늘어나다가 서서히 뭐 별거 없네 이런 분위기. 총선과 이 두 개가 맞물려서 거래량이 일정 부분 상승합니다. 대구의 12월 거래량은 한 1200에서 1250건 정도를, 올해 12월 달은 1250건 정도를 바라보고 살짝 꺾였다가 1월 달에 꺾였다가 살짝 늘어났다가 요렇게 기억나시죠? 대선 때 기억나실 거예요. 어느 부분과 유사한 부분을 찾아보냐 하면은 22년도 대선이 있었을 무렵에 거래량이 반짝 상승했습니다. 거래량이 30% 정도 증가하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요때도 살짝 증가하다가 우선은 상고하저로 우선은 전망합니다. 요 전망하는 색깔은 나중에 까만색 선은 나중에 바뀌게 되면 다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부산 아파트 거래량 최근에 10월달, 11월달, 12월달에 걸쳐서 막 400건 줄어들고 또다시 한 300건 정도 줄어들고 거래량이 급락하는 거래 절벽을 만나고 있죠. 그러면 24년은 어떻게 바라보느냐? 마찬가지로 상고하저. 저는 이렇게 거래량이 좀 시름시름해질 것 같다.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금리가 또 여기 급격하게 또 막 인하를 한다든지 변동성이 생기면 또 변수가 될 수도 있겠죠. 우선 아직까지는 뭐 나중에 이야기니까 그건 좀 차치해두고 우선은 상고하저로. 부산도 마찬가지죠. 대선 이후에 기대감을 안고 거래량이 1200, 1300건 수준이던 것이 1800, 2000 이 정도 수준까지 껑충 뛰어올랐다가 대선 이후에 별거 없네 하고 거래량이 22년도에 상고하저 현상을 보냈죠. 24년도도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하고 살펴봅니다. 거래량이 부산 기준으로 봤을 때도 뭐 2400건 뭐 이 정도 나오면은 뭐 괜찮네 이 정도인데요. 1000건을 조금 넘어가는 시절의 거래량은 정말 처참하죠. 1일 뭐 실거래 기준으로 이 정도 수준 나오면은 1000건 정도의 월별 거래량이 나올 때는 1일 신고 거래량 적은 날은 38건 막 이런 식이었어요. 그 넓은 도시에 그 많은 아파트에 거래량 수가 굉장히 처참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딱히 저는 좋게 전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후원 부탁드린다, 멤버십 해달라 이렇게 읍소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제 자신이 너무 좀스럽게 느껴져요. 이 말씀 드린 거는 제가 한 2년 동안 방송하면서 후원 좀 해달라 이런 말씀 드린 거는 아마 한 10손가락 많으면 발가락까지 포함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 말씀드린다는 자체가 제 자신이 너무 좀 좀스럽게 느껴져서 점진적으로는 멤버십도 닫으려고 하고 후원 계좌도 시간을 두고 닫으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부담 주기도 싫고요. 후원해 주시는 분만 또 자꾸 해주시는 것도 너무 부담스러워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여기 영상 하단 부분 뭐 고정 댓글이나 아니면 더보기를 통해서 아래쪽에 제 정보를 링크에 알려드리는 부분 있잖아요. 그쪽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추가로 부담하는 부분은 없어요. 추가로 부담하는 부분은 없어요. 저한테는 약간의 커미션이 주어집니다. 제가 한 5일 동안 운영을 해보니까 지금까지 한 30여 분 정도가 동참해 주셨어요. 이게 뭐 돈 더 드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더 나은 뭐 상품 가격 할인되는 정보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알려드리는 차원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분이 물건을 사신 걸 보니까 한국에서는 2만 원 정도 하는 물건을 중국 사이트를 통해서 15,000원에 사기도 해요.
중국에서 싸게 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쿠팡에서 또 싸게 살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우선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여기 접근하는 방식 안내해 드렸죠. 이 부분으로 해줘서 사시면은 여러분 딱히 추가 부담되는 거 없습니다. 다만 구매하기 전에 영상 시청하시고 뭐 쇼핑할 일 있으시면은 뭐 살 거 없나 싶으시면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쿠팡을 통해서도 제가 이렇게 링크를 알려드리거든요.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나 귤 필요 없는데 귤 안 사셔도 돼요. 다른 어떤 물품을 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영상 시청 후에 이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서 구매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뭐 이거 뭐 앱도 설치해 놓으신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즐겨찾기 해 놓은 분도 있을 거고 물론 그러시겠죠. 근데 이쪽을 통해서 요걸 또 즐겨찾기를 해 놓으시면은 <laughs> 또 좋을 것 같긴 한데 좀 어렵긴 하겠죠. 네, 이 정도 부탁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안내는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올해 23년도 끝자락에 내 집 마련 적기, 24년도입니다 벌써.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3년도 막 끝자락에 부동산 전문가 100명에게 물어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하반기가 내 집 마련 적기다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또 다른 신문 기사를 보면은 뉴시스 기사를 보면은 뭐 22년도 끝자락이나 이럴 때는 부동산 전문가 막 10명, 20명 막 얼굴을 들이밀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laughs> 욕먹기 싫은가 봐요. 22년도, 3년도 이럴 때는 막 영끌 오적부터 시작해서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욕먹던 그런 시기였으니까 다 얼굴 없이 활동하려나 봅니다. 그럼 내 집 마련 적기가 언제냐고 물었을 때 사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더 많습니다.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학과 교수, 그 다음에 직방, 공정주택 포럼, 요 부분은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뭐 부동산 연구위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꾸 사라는 이야기만 자꾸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일일 브리핑 내용 중에서 뭐 상승을 불러올 수 있는 요인과 하락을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엄청난 대격돌을 한다. 특례 종료 뉴스도 찾아보니까 나왔어요. 지금 요 영상 찍는 것도 2시간 이상 자료를 수집하거든요. 2시간 이상 자료를 수집해서 정말 그때 어떤 거는 막 3시간 자료 수집했는데도 조회수가 1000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곱하기 3 하면 수익이잖아요. 인간적으로 3시간 작업해서 조회수가 1000 나오면은 좀 그렇잖아요. 좀 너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총선 이후에 어떤 사태가 일어날지도 모른다. 아몰랑 해버리면 정말 이 처참해지는 지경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위험성이 많이 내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집 마련 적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과연 지를 수 있을까? 지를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요. 자, 그렇다면 서울의 전세 물량, 요게 좀 키포인트인데요. 23년도에 끝자락에 보면은 전세 물량이 한 3만 5천 개 정도 수준돼요. 근데 21년도 당시에 전세 매물이 3만 개 있을 때 전세 매물 안 빠진다고 막 시끌벅적하던 그런 시절이었거든요. 전세 물량이 너무 많아서 그때보다 더 많아요. 근데 굉장히 많이 줄어오기도 왔어요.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줄었을까? 22년도 당시에 사람들이 금리가 너무 올라가고 부담스러우니까 다 월세로 막 갈아타는 분위기였어요. 전세에서 월세로 막 갈아타는 분위기였어요. 근데 23년도 접어들어서 빨간색 네모에 빨간색 여기 숫자 보시면 됩니다. 전세 사기가 막 연초부터 막 대서특필됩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다시 월세도 안 되겠네. 이상한 거보다 차라리 전세로 다시 아파트 시장으로 사람들이 이만큼 막 몰아넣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전월세 비중은 2대1 정도 수준을 유지했는데 그 수치보다는 낮은 수치. 하지만 전세 사기가 막 청년층, 젊은 층 막 이 막 엄청난 종잣돈이 될 만한 거 잃고 제가 뉴스로 접한 것만 극단적인 선택이 한 4명 정도 되던가. 사기꾼은 호요식하고 있고 막 이런 지경이잖아요. 이거 뭐 극단적으로 처벌하지도 않고 막 있는 그런 실정이에요. 왜? <laughs> 이런 사례를 계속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전세 시장으로 더 몰려갈 거니까. 그렇게 몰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전세 물량은 여전히 많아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나와서 상승할 거다. 왜? 일부 지역 상승할 거다. 전세값은 다 상승한다고 전망했어요. 물건이 저렇게 넘쳐나도 다 상승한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안 맞다 이런 느낌 지울 수가 없습니다. 서울의 평균 전세 가격은요, 전년 동월과 2년 전이죠. 2년 전과 비교해 봤을 때 그때보단 가격이 빠지고 있어요. 21년 전세가가 서울 가을 기준으로 5억 7천, 지금은 5억 5천, 5억 6천이고요. 이제 24년이기 때문에 22년과 견주어 봐야 됩니다. 22년도 비교적 높은 전세 가격 수준을 유지했거든요. 내년에 전세 가격이 떨어지거나 이런 조정을 받게 된다면 매매 가격 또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도 생각해 두셔야 되겠죠. 자, 신생아 특례 전세자금 대출. 이 또한 엄청난 지원입니다. 기존에 이건 특례 이번에 신생아 뭐 특례 나오기 전에 기존 신혼부부들도 굉장히 굉장히 낮은 금액, 굉장히 낮은 금액의 대출을 한도 3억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방 기준 3억 원 이하의 아파트 거의 한 80% 가까이 지원받으면 한 5천만 원, 6천만 원만 있으면 한 3억짜리 전세 살고 수 있죠. 대구의 평균 전세 가격이 얼마인가요? 2억 3천, 지금 2억 3천 수준이거든요. 그럼 자기 돈 몇 천만 원만 있으면은 신혼부부들 이런 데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어요. 신축 기준으로 전세 가격 한 3억 정도에 형성된다고 하더라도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금리 굉장히 낮아요. 금리 굉장히 낮습니다. 한 2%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해보면 이거 자기 돈 5천만 원 가지고 2.5억을 빌리더라도 1년에 500만 원, 한 달에 40만 원 정도 수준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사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빵빵하게 전세 자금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집값 엄청 이게 올라가 밑받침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신생아 한 아가 태어나면은 금리에서 약간 더 이득이 있는 수준, 약간 더. 이미 신혼부부라는 그 자체만으로 이 저금리의 상품을 사용할 수 있는데 특례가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나게 큰 효과가 갑자기 있을 것인가, 갑자기 애를 낳을 것인가, 그 좀 불투명한 부분도 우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태영건설 부도와 뭐 자구책을 계속 마련한다, SBS를 매각한다, 뭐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장은 살려주지만 밑에 잔잔바리들 뭐라 그러나요, 그거 그런 것들은 좀 힘들다. 그럼 저도 자구책을 마련해야 된다. 잘 나올 때는요, 조회수가 월평균 기준으로 한 12만 정도 나왔어요. 12만 곱하기 3 하면 그래도 시간당 최저수급의 시급 정도는 인정받을 수 있다. 지금은 8만을 갔다가 하회했다가 이 추세적으로 줄어들어요. 8만 곱하기 3 하면은, 야, 제가 영상을 한 달에 30개 이상 올리거든요. 30개? 그 이상 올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이 최저시급도 안 된다. 저도 자구책이 필요하다. 예, 자구책이 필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요. 저 좀스럽게 자꾸 이렇게 이런 이야기 해서 부담을 드리는 것 원하지 않습니다. 크게 뭐 어렵지는 않지 싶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그 사실 뭐 알리익스프레스 이렇게 들어가면 처음 가입하면요, 그거 뭔가요? 개인 통관 번호 이런 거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뭐 15만 원인가 뭐 이 정도 이상 물건을 사게 되면은 관세가 부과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그것도 어디 사이트 찾아가 가지고 개인 통관 번호 부여받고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 번거로운 것을 해주시더라고요. 하면서 회원 가입을 새로 하셔가지고 물건을 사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한번 가입하기 조금 신경 쓰이긴 하지만 일단 써보시면 편한 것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알리익스프레스를 7년 8년 그 전부터 이용해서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물건도 일단 구할 수가 있고 가격적인 측면도 굉장히 매력이 있고, 그래서 쿠팡도 하나 더 추가해서 나는 알리고 뭐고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요 방법 제가 당분간 홍보 좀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말씀드릴게요. 많이 부담스러운 거 아니니까 어차피 내려가서 영상 하단 부분이나 댓글 쪽에 왔다가 하면 댓글도 한번 심심하면 읽어보시잖아요. 댓글도 구경하시면서 겸사겸사 클릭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신생아 특례 대환에 집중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근거가 있을까요?
딱 결혼하자마자 뭐 아이를 낳는다. 이거보다 몇 년 세월을 두고 좀 이렇게 요즘에는 아이를 낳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물론 그건 일부 사례고 전체적인 제가 통계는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의 댓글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대한 답은 또 제가 앞부분에도 말씀드렸고 뒤에도 또 말씀드릴 건데요. 거래할 사람은 이미 올해 특례 때까지 거의 다 움직였다. 정말 특례로 인해서 주택 구입한 비중이 한 80% 정도 되다고 하는가요? 올해 주택 23년도에 주택 구입한 사람 중에서 대다수는 특례를 이용해서 구입했지 자기 생돈 들여갖고 구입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례 금리 대출이 막차 슬로건으로 불안감 조성. 이때 거래량이 9월달 이때 막차 타야 된다는 이것 때문에 이때가 올해의 23년도에 거래량 정점을 이뤘었습니다. 매매량이 폭등했죠. 요 현상 그대로 맞습니다. 출산 및 육아로 인한 매매 사유가 늘 거래량의 대부분. 이 젊은 층이 대다수가 다 산다는 거죠. 이미 젊은 층 상당 부분 올해 특례로 많이 샀다. 그럼 이 특례로 샀던 사람들 대출금리 싸지 않아요. 4% 초반, 중반 그 정도 되는 특례 보금자리로 샀어요. 근데 2%로 줄어준다? 이거는요, 제가 혜택 받을 수 있을 때 받아라. 이걸로 대출 받았던 사람들은 대환을 하더라도 중도 상환 수수료가 없어요. 그럼 요걸로 했던 사람이 또다시 한다. 이때도 이미 혜택을 받고 이때도 이미 혜택을 받고. 와, 이런 사람은 정말 이 사이클 중에서도 부동산이 하락을 했건 뭐 상승을 했건 어떤 모습을 보여줬건 간에 인생에 일단 타이밍은 나쁘지 않구나. 인생의 타이밍은. 그러한 지표들이 자연스레 대환 대출이 많을 수밖에요. 이뿐만 아니고 참 결혼했는지 한 5년 지났다. 둘째가 태어났다. 그동안 집 사가지고 빚 갚는다고 애먹고 있었는데 5년 전에 집 살 때만 해도 대출금리가 뭐 2%대라 가지고 괜찮았었는데 갑자기 대출금리가 갑자기 갱신이 되더니만 5%로 올라간다든지 이런 사례들도 있잖아요. 자, 그러한 경우에 좋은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 많이 갈아탈 것이다. 자, 그러면 특례보금자리론 대환 비율이 높을 이유가 뭐냐면은 초창기에 보면 대환에 엄청나게 몰려듭니다. 초반에 대충 엄청나게 몰려들어요. 나중에는 타자로는 막 몰려들었죠. 9월달 보면 이 비율 보십시오. 신규 주택 구입하는데 이만큼 뛰어들었어요. 여기 뛰어들었던 사람들의 상당수는 신생아 특례로 또 갈아탈 확률도 생길 거고요. 특례 보금자리로는 일반형 종료된 데 이어서 우대형도 24년 1월달이 되면 얘도 사라집니다. 이제 남아있는 것은 요게 사라지는 시점에 맞서서 신생아 특례가 나온다. 요 정도입니다.
제가 그래도 최저시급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수많은 댓글들 이거 똑같이네. 본인 자산 얼마요? 어디 살아요? 분석 아무리 해봐도 분위기 한번 올라가면 무식한 거 다 덤비는 거 모름? 뭐 이런 수많은 이런 댓글들. 제가 하락이라고 조롱했나요? 하락 사실을 뭐 부각시켜서 이야기를 하죠. 시장 분위기에 맞춰서 하지만 제가 너무 너무 자산 가지고 뭐 조롱하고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진정되게 느껴지나요? 그렇게 삐딱한 사람은 아닌데 이 시대가 이런 댓글까지도 봅니다. 네. 집값 안 떨어지네요. 여기가 바닥인가요? 요분이 요즘 근래 계속 댓글을 달고 계세요. 바닥 맞습니다. 바닥 사세요. 지하 1층이 있을지 2층이 있을지 3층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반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현재 상황을 일단 정확하게 보자 이런 취지로 하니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댓글이 의도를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대다수의 정말 99%의 댓글은 정말 오랫동안 함께 해주신 분들, 예, 딱 봐도 알잖아요. 요렇게 보면 압니다. 예, 요 한걸음님이시죠? 네. 누가 봐도 알죠. 자, 어제 슈카월드 혹시 보셨나요? 자, 결혼 얼마나 하냐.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생아 뭐 특례라든지 이런 거하고 관련지어서, 네, 남자 혼인율 지금 만 40세, 뭐 혼인 비중 이런 것들 보는데요. 만 40세 남자 35%가 미혼입니다. 그리고 35세의 경우에 남자 혼인율이 40%밖에 되지 않아요. 60%가 미혼이에요. 정말 30살에서 40살 이 나이대를 통틀어서 또 다른 통계가 나오는데요. 정말 결혼하는 사람이 한 반밖에 안 돼요. 그럼 결혼을 누가 주로 하느냐? 혼인율을 보면요. 저소득층은 혼인율 폭망입니다. 상위 10% 돈 괜찮게 버는 사람은 혼인율 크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돈 좀 있는 사람이 결혼을 하고 이 사람들이 집값 집 살 때 요즘에 신혼부부들 막 4억 5억 이런 기본으로 보잖아요. 한 2, 3억 정도 대출을 낸다. 왜 금리 싼 게 적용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혜택 그런 거 볼 수 있는 거는 다 보고 해야 되지, 세금 부분 그리고 혜택 부분 그런 거 챙기지 않고는 그러니까 저 집 마음에 든다 단순히 사야지 이렇게 접근하면 좀 곤란한 부분들이 있죠. 자, 이렇게 결혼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기혼자들 봤을 때 10명 중에 3명 정도가 있다. 10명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
그리고 신생아 그 특례 대출이 나왔을 때 <clears throat> 갈아타기가 가능하다는 부분. 네. 그전에 뭐 무주택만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처음에는 있었는데요. 나중에는 <clears throat> 나왔습니다. 갈아타기로 가능하다라는 부분. 그러면 과연 갈아타기를 하려면은 이 애가 태어나야 되잖아요. 애가 태어나는 것은 2003년 1월 기준, 2024년 1월 기준으로 정책은 시행되지만 23년 1월 기준으로 출생아부터 가능하죠. 그럼 1년에 애가 얼마나 태어나죠? 뭐 저출산 저출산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만 22만 9천 명이 대략 태어납니다. 23년도에 출생아 수는 22만 명, 대략 22만 명. 이것도 출생아도 이거 있으려면 그러면은 정말 그래도 뭐 집도 좀 마련하고 뭐 어떻게 돼야지 좀 어느 정도 여건, 뭐 빚을 내서 하건 뭘 어떻게 하건 좀 있는 사람들이 한다. 이 중에서 22만 명이 태어나요. 이 중에서 한 절반인 10만 명이 특례, 신생아 특례를 하면 이용한다고 대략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볼게요. 10만 명이 얼마 정도? 한 사람당 한 2억 정도 특례. 뭐 이것이 뭐 기존의 첫째 아가 되었건 둘째 아가 되었건 관계없이 뭉뚱그려서 해볼게요. 한 2억 정도 <clears throat> 기존에 있던 대출들, 그것이 특례 보금자리론이 되었건 아니면 뭐 아까 뭐 신혼부부 이런 뭐 그것이 되었건 아니면 그냥 일반 대출이 되었건 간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있던 사람들이 10만 명의 신생아들 덕분에 2억 정도를 대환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거 곱하면 얼마인가요? 2억, 2억에다가 동그라미 5개. 동그라미 5개네요. 그러면 이 돈만 해도 20조입니다. 신생아 특례 27조 풀린다 그러죠. 27조. 사람들 특례 막 달라들어버리면 이게 대책 없습니다. 진짜. 진짜 4억 5억 빚내가지고 대출금리 4억 5억 빚내가지고 <laughs> 대출금리 이거 5억 최대 5억까지 해주나요? 막 뭐 4억에서 5억 정도 빌려가지고 갑자기 금리 막 뭐 5%대 이상 5%대 정도 있던 사람들 이거 정말 구세주입니다. 정말 애 하나 더 낳을지도 모릅니다. 이 5억 빌려가지고 이 원리금을 같이 갚아야 되잖아요. 이게 이자만 해도 5억 빌렸으면 이자만 해도 연간 2,500만 원입니다. 이 원리금까지도 하면 원리금 한 1,500만 원 정도 될라나요? 2,500만 원 갚아야 되면 이거 한 사람 벌이 돈 다 나갑니다. 애 한 명 낳아가지고 이 금리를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 1,000만 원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 도전해볼 만한 것 같기도 한데요. 정말 영끌로서 궁지에 몰릴 때까지 몰렸다. 도전해볼 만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애가 뭐 뚝딱뚝딱 뭐 오늘 뭐 내일 신생아 특례 받을란다 뭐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임신 중인 태아 미포함입니다. 미포함. 태어나야 됩니다. 태어나야 돼요.
그게 이게 그래 언제 만들고 언제 이거 하겠습니까? 그래서 신규로 받기보다는 대환으로 이용할 사람들이 눈 시뻘겋게 뜨고 기다릴 거예요. 아마 주위에 아마 뭐 대출금리 높은데 작년에 태어난 뭐 갓난애가 있다. 이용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이용해야 됩니다. 특례 대출 나왔을 때도 이거 물론 이것이 집값을 떠받치는 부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비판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혜택 볼 수 있는 부분을 일단 봐라. 일단 봐라. 이게 특례 못 받고 금리 6% 갑자기 통지서 받은 사람이 있어요. 이거 4%로 받아놨으면 일단 한숨 돌리고 나중에 금리 떨어지면 언제든지 대환이 가능했으니까요. 챙길 수 있는 부분은 무조건 챙겨야 된다. 이런 대책 나오면은 아이고 또 집값 띄우려고 하는 정책 또 나왔네 하고 비판적으로 물론 바라봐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것들을 분석해보고 나한테 적용되는 부분이 무엇인가, 내가 이용할 부분이 무엇인가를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신생아 특례 주택구입 대출. 자, 그전에는 소득 제한이 걸렸어요. 8,500만 원. 맞벌이 기준으로 30대. 아까 그 슈카월드에 나왔어요. 맞벌이 기준으로 신혼부부들 보면은 맞벌이 한 8,800만 원 막 이 정도 기준인 것 같았습니다. 물론 상위죠. 예. 호벌이 기준으로는 뭐 4천 뭐 몇백만 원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요. 소득 어느 정도만 넘어가도 이 대출을 기존 신혼부부 혹은 생애 최초 대출을 제한을 있었어요. 이게 굉장히 큰 부분이죠. 제한이 있었는데 이 제한이 사라지면서 소득이 굉장히 많죠. 웬만한 신혼부부들은 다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 낮은 금리로. 금리가 근데 완전 또 싸진 않아요. 언론에서 홍보할 때는 제일 싼 거 기준으로 말하고요. 실제로 해보면은 금리는 조금 더 비싸긴 하죠. 하지만 기준금리보다도 낮고 시중금리보다 또 훨씬 낮은 상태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대출한도 5억이지만 또 지방으로 봤을 때는 뭐 4억까지라든지 이런 또 세부적인 내용들은 따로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애가 쑥쑥 나옵니까? 그래서 이게 쑥쑥 나오냐면 그게 아니죠. 이게 임신 중인 태아 미포함이라 그러잖아요. 정말 정말 무서운 게 막 입양했다가 파양하고 막 그 예전에 청약시장 과열됐을 때 막 그런 진짜 진짜 폐륜적인 그런 일들도 있었잖아요. 야, 이거 애 먼저 태어나게 하는 거 아니란 건 모르겠다. 조기 출산? 어이구, 뭐야, 생각만 해도 무섭습니다. 아무튼 전세자금 이게 기존에 특례가 있기 전이라도 기존에 신혼부부라든지 충분히 충분히 낮은 금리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거 두 개 비교해 보면요. 사실 큰 차이도 없어요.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금리 한번 보세요. 이용 불가에서 이용 가능으로 바뀐 것은 요거는 크게 작용하겠죠. 요건 크게 작용하여.
근데 기존 혜택에서 뭐 특례 뭐 27조, 그 전에 40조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 이게 대단했었으니까 이게 마치 대단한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딱히 뭐 그렇게 대단한 대책은 아니다. <clears throat> 신생아 특례는 또 뭔가요? 이거는 5년 한시입니다. 5년 한시. 5년 이후가 되면은 금리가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그런 함정이 또 숨어 있단 말이에요. 일단 혜택 볼 수 있는 건 보고 대안이 가능한지도 나중에 확인해 봐야 되고요. 아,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특례 보금자리론 뉴스를 제가 근데 제가 중요해서 가지고 왔었는데 요 부분을 깜빡할 뻔했습니다. 네. 특례 보금자리론 처음에 39.6조 풀린다고 했었는데요. 빨리 마무리되죠. 이 재원도 막 처음에는 뭐 MBS 채권을 발행하고 막 이야기했었는데 나중에 재원에 대한 이야기는 쑥 들어가고 일단은 더 해줬어요. 이 39조 돈이 소진되거나 아니면은 뭐 기간이 1년 한정으로 시작했으니까 1년 기간이 지났으면 종료가 될 줄 알았는데 다 연장해줘서 최종 공급액이 44조랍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11월 달에 대출이 더 늘어 특례가 종료된 시점인 것 같은데도 주택담보대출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뭐 4조가 늘어났니 5조가 늘어났니 그런 이야기가 계속 나왔잖아요. 그 또한 알고 보니까 대다수는 특례로 인해서 대출을 늘려서 샀는 거더라. 그 외에는 생돈 내서 대출 안 사는 분위기예요. 광고 한번 더 할까요? 네. 쿠팡 링크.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2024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